목걸이 치우쳐진다고 뭐라 할 것 같아.
관장님 뭐, 아, 일단 얘기하면 안 돼. 카메라 잠깐 꺼.
들어산이라 그런 거 몰라.
졸업사진이요?
언니 원, 원, 원.
재밌게 했는데 너무 기빨려가지고 집 가서 잤어요.
아,
공감대 갔다며.
어, 원대 갔어.
원장님 이상 잘 지냈습니다.
재미.
시작시작.
어, 어, 나가서 먹어야.
아니 일어서? 아니, 아니 우린 축제랑 같이야. 그 삼 일 동안.
잡아, 네. 아, 상호, 상호야, 일 층에 준수 있거든. 준수 데려와.
셔틀.
이렇게 했어? 야, 야, 너 잘한다.
선생님 스타일이 다 없어졌어.
어.
아니, 일상 브이로그지. 나, 내 나락 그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일상이다.
안건은 위원장이 쓸 거고.
어떻게 하셨어요?
위원장님 글씨 쓰는 게 너무
그러려고 펜 잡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느려요.
위원장님 글씨 별로 안 이뻐요.
너무 작아요.
써봐요.
안건 뭐였지?
와!
아, 씨.
머리가. 어, 예쁘다.
글씨는 그, 글씨는 그 사람의 인격이야, 인격. 어? 글씨 연습해라.
글쓰기 잘한다.
초딩 때 많이 했어요.
뭐? 이, 이따가 제 여자친구한테 쓰는 영상 편지 꼭 넣어야지.
내가 받고 싶다.
하하.
욕심쟁이.
아니, 아니, 그니까 제가 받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나?
아.
아, 응.
이거 뭐 이 자리에서 얘기하기 좀 부끄럽다, 아니면 내가 나를 추천하고 싶은데 좀 부끄럽다 하면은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 저를 추천합니다.
왜요? 근거가 뭡니까?
기각?
자, <laughs> 왜요? 아니 저 아니 저 아니 저번 주 빠진 거 빼고 저 다 출석했잖아요.
아, 맞아.
근데
근데 준수 출석률 좋아.
어, 맞아요.
어.
그 그리고 또 기여 의견도 아 의견도 잘 내고.
근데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전제 조건을 하나 안 넣었거든?
예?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아 아이 저 높아요. 저 높아요. 아, 높아 저 높아요. 저 팔십 점 팔십 점. 영어 사십사 점 빼고 이게 다 팔십 점.
야, 왜 이렇게 잘 봤어?
다급한데요? 그니까.
팔십 점.
나 팔십 점 넘은 거 하나밖에
아니 저 지금 여기서 원소기호 다 말할 수 있어요. 에프이는 철이고 엔에이는 나트륨이고 F는 플로린이고 A H 아 그 그거
에이치씨는? 에이치씨는?
그래서 올해 혹시 이박 삼일로 청소년 운영위원회 역량 강화 교육을 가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미리 조사하는 거야, 이거는.
어...
작년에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였거든?
삼 일 동안 가.
야, 그때 학교 가냐?
평일이죠.
아?
평일이죠.
평일이야. 평일이고, 그,
지하철 타고 올라가도 되나?
평일이고 참석하게 되면은,
오.
난 그냥 빠지고 싶은 걸 안 되겠네.
인정으로.
응?
아니에요.
상호 한번 붙어보고.
갔다 오면은 대신에 거기서 배워왔던 걸로 자체 역량 강화 교육을 해야 돼. 작년에 윤정이가 했어.
어떤가요?
거기서 명언이 나왔지.
근데
아우.
지도, 지도사의 역량은
리뷰 좀.
지도자, 지도사의 역량에 따라.
직급이잖아. 역량이 아니라.
아, 지금, <laughs> 지금.
야.
지도사의 직급에 따라 청원이
지도사의 직급.
조용.
갔는데 배울 거는 많았고, 작년에 혹시 청파파 참여한 사람?
저요.
응. 레크레이션도 거기서 배워왔던 거고.
잘했네.
응. 가면은 배울 게 많긴 많. 조끼리 여러 조 나눠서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회의도 하고 하면서 의견 내고 배울 것도 많고.
난 그냥 가서 얼굴만 비칠게. 지하철 타고 가서.
오빠 가면 놀래 사람들.
한 사람 넣자.
와!
근데 나 사기꾼이라고 나 신고당해.
<laughs> 사기꾼.
진짜 사진이야, 진짜 사진.
응.
자, 자, 저 포즈 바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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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영상이었습니다.